흔들리는 모습을 보여주긴 했는데요. 자, 이어서 대한민국의 양학선 선수입니다. 예선 성적은 16.216, 6위로 통과했습니다.
1차 예선에서는 양학선 기술을 수행하지 않았어요. 네, 처음부터 양학선 기술을 수행합니다.
예, 그렇습니다. 1차 시기
좋습니다. 좋습니다.
바로 이 기술입니다.
네.
양학선! 자, 굉장히 인상 깊은 모습을 보여줬군요.
네, 도약 아주 문제없이 아주 깔끔하게 올라갔죠.
예. 바로 대한민국 국가대표 체조팀에서 양학선 선수의 이런 모습을 기대한 거죠.
네. 그렇습니다. 손짚기 동작부터 착지가 이루어졌다. 알 수 있었습니다.
예.
네, 도약력도 매우 좋았습니다.
바로 이 기술이 7.4점의 양학선 기술입니다.
네, 앞공중 돌며 세 바퀴 비틀기 동작입니다. 네, 순식간에 돌아가죠.
예. 그렇죠.
실제로 경기장에서는 이게 두 바퀴인지 세 바퀴인지를 분간하기가 어려울 정도입니다.
예.
네, 다리도 문제없이 잘 붙이고 있죠. 네, 자세도 좋고요.
대단하군요.
네, 약간 회전량이 부족했습니다.
예.
조금만 부족했더라도 엉덩방아를 찔 수 있었는데요.
네네.
네, 역시 하체가 좋습니다.
자, 1차 시기 기술 점수 7.4, 실행 점수 9.466, 16.866.
네, 최고 점수죠, 현재까지요.
그렇습니다.
네.
최고의 점수 16.866의 대한민국 양학선입니다.
네, 두 번째 도약에서요. 네, 4.31 로페즈 동작이죠.
로페즈가 되겠네요.
손 짚고 옆 돌아서 세 바퀴 비틀기 동작.
예.
네, 착지 한 발 또는 두 발 금메달입니다.
예. 그렇죠.
네. 물론 안정적인 착지를 구사해서 완벽한 금메달을 획득하는 게 좋겠죠?
예. 2차 시기 양학선.
됐습니다.
자, 네.
됐습니다. 네, 라인 터치 0.1 감점이 있다 하더라도, 네.
확신을 하는군요.
저는 확신합니다.
예.
금메달입니다. 네.
대한민국 대표팀 선수들의 모습이 비춰지고 있고, 양학선 선수, 동료들이 보는 앞에서 최고의 경기력을 보여줬습니다.
네, 앞선 기술, 뒷선 기술 비슷해 보이지만,
예.
네, 로페즈 동작. 손 짚고 옆 돌아서 세 바퀴 비틀기를 했죠. 옆 돌아서 한 바퀴, 두 바퀴, 세 바퀴를 돌았는데, 이 동작보다는 손 짚고 앞돌기 돌아서 세 바퀴 돌기 매우 어려운 거거든요.
예. 예.
또 정면으로 착지를 해야 될 때, 그래서 7.4점입니다.
그렇죠. 예. 참 양학선 선수가 향후, 물론 지금부터가 되겠고, 세계 체조계를 이끌어갈 재목이 되지 않을까요?
네, 이제 한국체육대학교 2학년입니다.
그럼요.
네, 이제 21살이고요. 한국 나이로 21살이지만, 네.
예.
아까도 제가 비밀을 하나 말씀드렸잖아요.
네네. 자, 2차 시기 16.266, 최종 합계 16.566, 단독 선두 대한민국 양학선입니다.
네, 역시 한국 체조의 역사를 다시금 써갈 만한 그런 선수죠.
예. 그렇습니다. 16.566, 분명 골로추스코프 선수와는 0.2점 차이가 확실하게 나고 있거든요.
그렇죠.
예.